거기서 일부러 장난하려고 내가 머리를 벗고 이 모자를 벗고 이렇게 있는단 말이지. 그러면은 지금 오신 분들이 나한테 전부, 그럼 나도 이렇게 해줘요.
최근 MBC에서 방영된 미니시리즈 빅마우스, 최고 시청률 13%를 찍으며 상당한 인기를 끌었습니다. 소녀시대 임윤아, 너목들 이종석 같은 주연들 말고도 다채로운 매력을 지닌 조연들도 돋보였습니다. 그중 하나가 이종석과 임윤아의 조력자였던 조폭보스 양 회장. 무려 1973년에 탤런트로 데뷔한 송경철 배우입니다. 알고 보니 이분도 불교와의 인연이 남다른데요. 현재 조계종 불교중앙박물관 홍보대사이고 삭발을 하셔서 그런가 특히나 스님 친구들을 많이도 두셨네요. 절에서 만나 연기 인생 50년 이야기, 불교에 대한 생각들을 들어봤습니다. 뼈를 때리는 직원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얼마 전에 끝난 우리 빅마우스의 양 회장 양춘식 송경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내년이면 50년.
물론
73년에 MBC를 입사했으니까. 임채무로, 유인촌이,
이덕화 선생님 후배셔.
덕화는 TBC, 오미연이, 나, 임채무, 그 다음에 뭐, 인촌이야 뭐 이제 거의 이제 TV 안 하고. 네, 안녕하세요. 지금까지도 찾아주는 게 고맙고, 그리고 요즘 그 드라마를 보면은 모든 사람들은 시청자들이 이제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나이 드신 분들이 없어. 화요일하고 금요일 날은 축구를 해요. 아침에 이제 7시에 나와서 축구를 하는데, 축구장 이제 갈 때는 걸어 다니려고 가. 그리고 이제 내 포지션이 윙이기 때문에 무조건 뛰어야 되는 거거든. 뛰어야 되는데,
물론 선생님 때문에 보게 됐지만 저희 와이프가 윤아 광팬이어가지고 누나 무조건 보통 채널 그건 저한테.
아, 윤아. <laughs> 우리 착한 윤아. 형님, 윤아 아버지 역할을 좀 해달라고. 이제 전직 형사였고 감독이. 우리 저 송경철 씨는 이 건달 쪽으로 가자. 어? 그래가지고 바뀌었어. 근데 그게 또 감독 보는 눈이 있는 거지. 바꿨는데 더 임팩트 있는 건 양춘식이 역할이었어.
그렇죠.
예.
워낙
거의 1년을 찍었어요. 그게 왜냐면은 찍다가 코로나 200명, 300명씩 찍는 몹신이니까 찍다가도 누구 확진되면은
바로 스톱되고.
한 달, 두 달씩 delay 되고. 그러니까 드라마의 의상이 우리 겨울에 여름은 입고 찍었다니까. <laughs> 종석이는 처음 만났고, 그 다음에 이제 대본 연습할 때, 왜냐면은 그 이제 차이가 많이 나니까요. 연령 차이가 많이 나고 어려워하고, 그거는 내가 풀어야 돼. 어려운 거는 내가 먼저 접근하고, 예? 예. 그리고 뭐 주인공을 떠나서
연기를 하신 것 같지 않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 모습이거든요. 지금 이 모습 양 회장이 그런 연기할
여기를 그 식당에서 여기를 그 종석이가 와서 밥솥을, 이 밥, 그거보다 뭐라고 그러지?
예,
왜 군에서 쓰는 식판으로 여기를 때리는 게 있어.
식판, 예,
나 죽여봐. 왜? 이 정도로 안 돼?
나하고 종석이하고 친할 때가 아니잖아. 애가
벌벌벌벌 떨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보니까 괜찮아. 종석아, 마음껏 해라.
윤아 인성
아, 예. 뭐라고 그럴까. 굉장히 열심이고, 그러고 애가 그 붙임성이 좀 많아. 네? 예.
거의 아빠처럼 이렇게 동생들 따르고 이런
예, 예, 그럼, 어디 떨어져 있지 않고, 될 수 있으면 이제 배우들끼리도 어울리려고 그러고, 영화에서 해도 멜로 이런 것보다는 액션 쪽, 그쪽 영화를 굉장히 좋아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아, 액션을 해야 되겠다, 액션 배우가 되겠다 하면은 운동을 잘해야 되잖아.
액션.
그러니까 태권도, 유도, 합기도 뭐 할 거 없이, 복싱 할 거 없이 다 섭렵 이제 배우는 거야. 무조건. 몸이 왜소하니까 몸을 키워놔야 돼.
자연스럽게 하다 보면 그런 스타일이면 어렸을 때 좀 놀고 어둠의 세계에 빠지기 쉽고 약간 그러니까 그런 거 혹시 유혹이라든가
<laughs> 여기서 밝히지만 원래는 중학교 때 꿈이 깡패 두목을 하고 싶었어. 중학교 때 꿈이. 고등학교 때는 말 그대로 깡패 수업이라는 걸 했었고, 그러다가 아니다 하고 근 한 1년 동안을 헤매다가 다시 이제 학업에 열중하고, 범인 역할은 이계인이하고 송경철이하고 제일 많이 했고 <laughs> 지금 보면 수사반장 때문에 내가 합격되지 않았나, 범인으로 써먹으려고.
가보셨어요?
지금도 가끔 그런 생각을 해. 그래서 이제 그런 배역을 할 때는 내 주위의 사람들이나 해서 이거저거 많이 묻지. 교도소의 생활은 어떠냐, 그 다음에 유치장 같은 데는 내가 실제로도 한번 일부러도 한번 가봤고, 유치장 생활은.
유락
내가 머리를 깎은 게 이 머리가 97년에 깎은 거예요. 뭐냐, 파랑새는 있다.
차력하실
내 기억에 첫 회가 남원역 앞에서
저도 대충 기억나는 것 같아요.
사회자가 자, 청풍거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소림사에서 몇 년간 도를 닦고 막 그랬는데 도포 입고 머리 쫙 깎고 나와서 촬영하면서 약 파는 거 아니야. 향도 좋고 내가 이걸 자주 찾네. 예, 그래가지고 언제나 머리맡에 이렇게 놔뒀다가 아침에 끼고 나오고.
산탄 스님이 주신 거고, 그래서 도선사 전 주지하신 도서 스님 잘 아시고, 남양주 수종사의 동산 스님,
예. 예, 수종사의 동산 스님 많아요.
예, 또 뭐 같으세요? 그러니까 대략 한 수십 명,
친구도 있고 또 스님한테 후배라고 하면 그러면 뭐하지만 저보다 나이 어린 스님도 계시고, 내 몸에서 불교의 피가 흐르나 봐. 전라북도 부안이 이제 네, 그쪽에는 이 사찰이라고 그래요? 절이라고 그래. 좋은 사찰이 많아요.
예, 내소사 뭐
내소사. 어머니 따라서 졸졸졸 따라서 다니던 내가 이제 거기 가서 또 앞에서 이 저기로 물 떠먹으면 물이 또 그렇게 맛있는 거야. 참 내 일이라면은 적극적으로 절 도와줬어요. 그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뭐 도와줬다는 게 뭐 다른 저기가 아니고 우리 집에 애경사 때, 예? 애경사 또 내가 곤란에 빠졌을 때, 그리고 나를 위해서 또 우리 집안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하신 분이에요. 예. 지금도 뭐,
자기가 스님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송경철의 친구이기도 하고.
예. 제일 힘들었을 때는 내 수중에 아무것도 없을 때, 뭐 사람들 하는 말이 그거잖아요. 아, 돈이 뭔 필요가 있니? 건강이 우선이지. 그건 돈이 넉넉하게 있으신 분들의 얘기고, 해왔던 습관이나 버릇이 있는데, 응? 그렇게 못하니까 가서 사람들하고 모이면 가서 내가 계산도 해야 되고 즐기면서 놀기도 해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진짜 완전히 추락했지 뭐. 뭐 극단적인 얘기로는 내 주위에 사람이 많았어요. 어딜 가나 사람 부자라고 그랬어. 나 오직하면 끝내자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난 여기까지구나. 왜? 내 자신이 초라해서. 내가 어디 가서 그런 말을 하잖아. 한때는 송경철이 어딜 가나 이거고 좋은 놈이야. 그게 안 좋아. 밖에서 좋은 소리 들을 필요가 없어. 밖에서 욕을 먹어야지 가정이 편해. 가정이 편하려면 밖에서 욕도 먹고, 예? 그리고 가정이 제일 중요하고, 결혼을 왜 했어? 가장이면 가정이 편해야지. 나라 걱정하지 말고 니들 가정 걱정을 해라. 나 왜? 나는 그렇게 못 해왔어. 예? 그래서 난 내 주위 사람들한테 가정을 지키고 가정에 잘하면 나라도 부강해진다. 어? 애국자인 척 하지 마. 가정에 잘해봐.